안녕하십니까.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어느 지역을 가나 신축 부동산에서 전화가 오면 거기 힐스테이트 있나요? 제일 먼저 묻는 말입니다. 자, 지금 동의대역 가야 힐스테이트입니다. 지금 골드아너가 9억 이상을 찍고 있는 이곳에 여러분 더 좋은 가격의 힐스테이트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동의대역에서 도보 2분이면 되고 모든 방향이 남향을 물고 있어서 조금 더 채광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힐스테이트니까 여러분 원래 브랜드 최고죠. 자, 지금 여기가 롯데캐슬 골드아너입니다. 힐스테이트가 들어섬으로써 골드아너의 일부 세대가 좀 가려질 겁니다. 왜냐하면 앞쪽에 조금 더 좋은 위치로 힐스테이트가 자리 잡았으니까요. 채광 확보 저희가 다 확보했고 거기다가 남향, 남서향, 남동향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방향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여기는 입지도 대장이지만 우선 내부까지 끝내주는데 아, 힐스테이트 너무 좋아. 그런데 내 돈이 좀 많이 들지 않을까? 아니요. 입주 때까지입니다. 1,500만 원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세한 상담은 지금 바로 전화하십시오. 힐스테이트 가야는 무엇보다 입지가 좋은데 보시면은 동의대역에서 2분 거리입니다. 바로 앞에 골드아너가 있고 골드아너는 원래 재개발 3구역이었죠. 여기 4구역으로 롯데가 또 2,000세대 정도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변으로 보면 신축이 만여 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입지 좋은 곳에 무엇보다 1군 브랜드의 신축이 모인다면 가격은 그곳부터 형성이 됩니다. 지금 이 입지 보십시오. 힐스테이트 가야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주변으로 보시면 수정터널로 해서 여기 북항 쪽까지는 거의 차량 5분이면 되고 백양터널 그리고 사상까지도 10분, 무엇보다 서면은 5분 거리입니다. 주변으로 보면 초중고가 완벽하게 안심 학세권으로 들어가 있고 상권뿐만 아니라 학원 그리고 무엇보다 교통으로 좋은 입지를 차지한 데다가 평지로 해서 가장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입지에 힐스테이트 가야 입주 때까지 1,500만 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가야는 안심 학세권으로 초중고가 도보로 다 이용이 가능하니 무엇보다 입주하시고 나면 10여 년을 살게 되실 건데요. 기본이죠. 그러면 거기에서 뭐가 가장 신경 쓰일까요? 저는 층간소음, 전 남자아이만 둘이었거든요.
층간소음. 근데 요즘에는 아이들뿐만 아니고 어른들도 발망치 소리 때문에 층간소음이 진짜
지금 피디님 집에는 다 깔았죠.
저희는 매트 다 깔아놨거든요.
<laughs> 지금 일부를 걷었다고 했는데, 자, 층간소음이 사실은 가장 큰 어른들한테 스트레스입니다.
완전. 네. 맞아요.
지금 힐스테이트에서는 남다른 기법으로 층간소음을 꽉 잡았는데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을 수 있나?
자, 지금 우선 보통은 여기 손바닥 한번 올려봐 주시겠어요, 피디님?
네. 보통은 요런 집이고, 근데 울린다, 손이.
이렇게, 예, 울리는 소리예요. 자,
묵직하네.
무슨 말이냐면 울림을 잡았어.
오, 지금 여기 있네요.
예, 자, 저감 기술로 해서 완충제.
와,
그런데 이걸 거실만 깐 게 아니라 거실, 주방, 복도.
와, 그냥 전부 다 깔았다 보면 되네요.
피디님도 그 까셨을 때 주방까지 까셨잖아요.
네.
그렇듯이 주방도 아이들이 도도도도 뛰어가서 간식 먹으러 다니니까 딱 루트를 다 봐서 다 깔아줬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 우리 좀 밑에 집 위에 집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기본을 힐스테이트에서 해드립니다. 이거 진짜 잘한 것 같아. 대박. 자, 그러면 이 정도는 힐스테이트에서 해줘서 내가 너무 만족스러웠는데 내부 지금부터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신발장, 오른쪽으로도 신발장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딱 칸 좋게 나눠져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유상을 선택하시면 좀 찍힘도 방지할 수 있는 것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찍힘 방지는 좀 아이들이 좀 장난꾸러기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들어오면 약간 좀 특이하다.
그러네요.
예, 오른쪽으로 복도가 조금 이어진 것 같고 왼쪽으로는 쭉 복도가 이어진 이 느낌. 자, 아이들 방 두 개 중에 이쪽 작은 방을 보시면 좀 사생활 보호가 돼요.
안쪽으로 딱 들어가 있다, 그래도.
그렇지. 그래서 우리 아이가 사춘기다. 그럼 방을 이걸로 줍시다. 그냥 네 방은 내가 좀 끝에 줘서 그냥 좀 너 혼자 탁 생활을 해라.
저 복도 저기에 냉장고 한 개 넣어주고 그냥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유상이에요. 그렇지만 방 크기로 보시면 4칸 정도가 들어가니 이 방 크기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고, 창문 크기 제가 좋아하는 딱 그 창이에요. 침대를 방향을 틀더라도 뭐 내가 커튼으로 가려야 된다 그런 부분이 없이 채광이 적당한 선으로 딱 들어오는 높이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같은 크기로 해서 붙박이장 없는 구조로 되어 있고, 대신 여기 보시면 창문을 한쪽으로 조금 밀어놔서 한쪽 편에 붙박이장이나 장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넣어놨습니다. 이런 복도형은 앞으로는 대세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비싸거나 구조가 좋은 집에는 복도가 좀 들어있는 형이 많거든요.
게다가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 <laughs> 준비되어 있고, 요 그레이빛은 약간 힐스테이트만의 독보적인 색상이죠. 자, 여기에서 제가 좀 좋았던 건
오, 오. 되게 뭔가 고급스럽.
자, 지금 보시면 이 아일랜드 크기가 짐작이 안 되실 거예요.
저 주방인 거죠?
예, 주방을 어떻게 표현하지?
어.
이 길이가 엄청나거든요. 자, 보통 아일랜드 크기가 이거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선택하시면 내가 아일랜드를 좀 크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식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식탁 살 돈으로 그냥 요걸 선택하셔서 요렇게 누려보시는 게 어떨까. 거의 뭐 요즘 세련되게 하는 대면형 주방의 고급 트렌드.
근데 이거를 옵션으로 안 해도 식탁이 6인용짜리는 크게 충분히 들어가겠는데요?
충분히 들어가요. 자, 지금 요거는 좀 무상, 여기까지가 무상이고 요거는 유상으로 선택해 보라고 해놨는데 트렌드에 딱 맞게 하신 것 같아요. 이 길이감은 엄청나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길이감만큼 주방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주방은 기역자로 되어 있고 수납하기는 충분한 공간이 다 있습니다.
아, 저기 또 통이다.
그렇죠.
통이 뭐라고 하죠? 아,
세라믹 통판. 자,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 확장이 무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더 좋은 혜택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음식물 탈수기 무상으로 해서 드립니다.
와, 진짜요?
자, 기본이 많은데 입주까지 1,500만 원이다. 어떻게 1,500만 원이 되지? 여러분한테 payback을 더 드려요. 자, 그래서 내가 입주 때까지는 1,500만 원으로 좀 가볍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를 이렇게 잡으실 수 있는 기회가 흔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채광이 확보되어 있는 세탁실입니다.
요즘에는 세탁실도 너무 예쁘게.
자, 그런데 저 안쪽 공간까지 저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마치 보조 주방이 있는 것처럼 크기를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색감이 너무 좋다.
내가 좋아하는 색감이야, 진짜.
따뜻한 느낌이다.
이게 예전에는 힐스테이트가 대형 평수에만 이 색을 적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국민평에도 좀 적용을 시켜서 확실히 트렌드에 민감한
여기서 보니까 복도가 쫙 갤러리 같이 저 사진 하나 걸어놔야겠는데 있잖아.
끝내주지. <laughs> 자, 그런데 제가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여기는 드레스룸이 좋아요. 드레스룸 때문에 내가 좀 고민을 하신다 그러면 여기는 그냥 안심하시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안방은 충분한 크기예요. 침대 밑으로 공간이 많이 남아서 내가 붙박이장을 설치할 공간도 충분하지만 하실 필요가 없다. 여기는 드레스룸이 좋으니까.
근데 조금 뭔가 특이하네.
특이하죠.
이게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내가 좀 이렇게 옷을 갈아입는 게 뭔가 여기 안방이랑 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는 연계선상 아니라
지금 여기도 공간 사용을 조금 하셔도 되겠다.
하셔도 돼요.
티테이블을 놓는다든지.
그렇겠네요.
네.
아니면 옆쪽에 뭐 작은 책상 겸 해서 내가 책 읽고 하는 공간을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
옷을 갈아입는데 훤히 잠자는 사람이 옆에서 부시럭거리고 옷 갈아입는 거 동작이 다 보이는 게 아니라 좀 너는 자라, 나는 조용히 옷을 갈아입겠다 하는 것처럼 뭔가 좀
아니, 뭐 옷 입는 거 뭐 우당탕탕 거리십니까? 이사님은?
<laughs> 나는 옷 갈아입을 때 <laughs> 동선이 커. 자, 우선 여기 화장하는 화장대마저 좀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저 거울 모양도 되게 예쁘다.
거의 힐스테이트가 잘해. 자, 그런데 서랍도 이렇게 보시면 잘 나눠져 있는데,
요런 거 좋네 또. 요런.
이게 이렇게 돼 있네.
좋네.
그렇죠.
네.
돈을 더 썼습니다. 자, 거기다가 서랍을 크기를 다양하게 넣어서 여러분이 맞는 서랍의 용도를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기대가 되시는데 제가 그냥 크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자리가 입지가 땅이 비싼 곳이거든요.
잠깐만.
왜?
예, 나 알겠다.
뭐?
근데 여기서부터 요 다 드레스룸 요 길이만큼.
아니, 스포 아닙니까? 스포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이, 아이.
자, 여기서 저까지입니다.
맞죠?
진짜. 그래서 붙박이장 크기 하나만큼, 뭐 우리가 장 설치하는 크기 하나만큼이에요.
와, 그러네.
자, 여러분, 이 땅이 비싸서 솔직히 내부를 넓게 못 내는데 여러분이 딱 필요한 드레스룸.
아이 참, 그만. 빨리 좀 보여주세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gasps> 와.
와, 끝이, 어디나, 어디까지가 끝이고.
어이구, 아이고, 거기 아닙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어이구, 와, 진짜 큰, 뭐지?
와, 진짜 길다. 오, 진짜 길다.
<laughs> 이 정도면, 와, 이 정도면, 이런 것도 너무 잘 해놨는데, 여러분, 이 정도면 그냥 붙박이장,
다 왔다. 우와, 길다, 길다. 요런 것도 거울이랑 다 잘 해놨다.
만약에 우리가 붙박이 장을 설치한다 하더라도 한쪽 면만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양쪽을 사용하게끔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사실 붙박이장을 두 배 공간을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드레스룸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은 왼쪽 오른쪽 해서 양쪽으로 사용하시고 여기는 좀 장식으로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도 여러분은 선택에 따라서
이 거짓말 조금 보태서 작은 방 크기만큼 되겠다.
그렇지, 되지.
길이가 길어서 그렇지 되겠는데요?
그래, 한쪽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사용하는 데다가 디귿자 공간으로 사용해서 뭐 진짜 크기로 보면 이때까지 본 것 중에 두 개 낸 거 아니고는 거의 하나로는 완전 대박입니다.
꼽히는 정도?
자, 그리고 부부 욕실이 좀 넓게 나와져 있습니다.
여기는
길이가 길게 나와져 있어요. 참 오시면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그래서 선택하는 게 B타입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게 B타입이고요. 자, 주방을 한 번 더 이렇게 잡아 드릴까요? 주방이 거실에서 보는 느낌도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84 타입이에요. 여러분이 내가 딱 필요한 게 어떤 건지를 힐스테이트에서 너무 잘 알고, 좀 드레스룸 넓으면 나 여한이 없겠는데, 빙고, 우리가 알아서 해주겠어. 나는 주방이 요리는 잘 안 해먹지만 좀 이렇게 확 넓어서 깨끗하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빙고, 내가 알아서 해주겠어. 힐스테이트가 알아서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입주까지 1,500만 원으로 되고, 거기다가 주변에 1만 년 세대가 들어오는데 롯데캐슬 골드하너 너무 좋죠? 지금 9억이고 거의 10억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외에도 주변으로 만 세대가 들어옵니다. 맞은편에 또 롯데가 있고. 자, 이곳에 신축으로 1군 브랜드가 다 들어오면 여기가 가격으로는 제일 좋은 곳이 됩니다. 그 중에서 찾겠죠. 여러분 뭘 찾으실 것 같아요? 누가 봐도 힐스테이트입니다. 지금 가지고 싶었던 브랜드 힐스테이트를 좀 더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서두르셔야 되겠죠. 입지 좋은 곳에 좋은 라인 가져가셔야 되니까. 지금 왼쪽 상단으로 전화하시고 오시면 좀 더 특별한 혜택뿐만 아니라 우선 좀 힘을 가지신 분들이 좀 서두르셔서 오시면 잘 해주시는 그 라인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우진 본부장님 찾으시면 여러분한테 좋은 층 바로 주실 겁니다.